필러나 보톡스나 하안검 성형술 제목하여 안티에이징을 했지만 사실은 꼭 안티에이징은 아닙니다. 젊은 사람들도 하기도 합니다. 어, 왜? Why? 하안검 성형술을 왜 하냐? 그거는 노화의 원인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무엇이 늙었다고 우리가 정의하는 것인가? 새끼들은 다 이쁩니다. 강아지 새끼, 뭐, 뭐, 호랑이 새끼도 이쁘죠. 어, 사람 애기들도 이쁘죠. 왜? 지방이 많고 뼈가 적습니다. 그러니까 눈을 봐도 사람들도 이렇게 어리고 이런 사람들 눈만 딱 있습니다. 근데 나이 들어서 구십난 분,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하셔가지고 얼굴에 수척한 분을 생각해 봅시다. 눈뼈 퀭하니 들어갔고, 그럼 눈이 어디까지입니까? 눈뼈 위에부터 아래까지 이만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의하기를 노화란 무엇이냐? 눈뼈의 노출도가 큰, 클수록 어, 나이가 든 것이다. 자, 모형입니다. 모형입니다. 여기 보시면 눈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애들은 다 통통해서 여기 눈만 깜빡깜빡하면 여기만 떴다 감았다 하면서, 그죠? 눈의 높이가 아주 좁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눈이 퀭하니 꺼지고 여기에 지방이 없어 여기, 여기 골이 생기지 않습니까? 지방이 흘러내려. 그러면은 그 높이가 orbital height가 자기 안구뼈보다도 더 넓어지거든요. 그게 이제 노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좀 더 젊어 보일 얼굴을 하려면 이걸 좁히기 위해서 하안검 성형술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언제 수술하냐? 네. 고등학교 졸업한 녀석도 우선 눈이 먼저인데, 쌍꺼풀 하는 게 먼저인데도 그게 조금 여기 있으니까 그게 신경 쓰인다고 그걸 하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고등학생인데. 재밌죠? 네, 저는 이해를 하죠. 물론 보호자들은 이해 못 하십니다. 왜? 피곤할 때, 안 피곤할 때, 조명이 어떨 때 많이 보이는 다른 피어 그룹, 친구들을 보면 거진 안 보이는데 자기는 그게 있어서 거무죽죽해 배고 뭐 이러거든, 늘어진 것 같거든요. 예, 이해하죠.
젊은 사람도 합니다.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물론 나이가 많을수록 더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 눈을 젊게 하는데 쌍꺼풀 못지않게, 눈의 처짐 못지않게 중요한 게 아랫눈의 처짐, 아니 아랫눈이 불룩한 거, 저는 그런 표현을 하는데 아랫눈이 여기가 울퉁불퉁해진다. 예, 여기 애교살 있고 그 밑에 들어가고 또 지방이 나오고 들어가고 볼이 또 이렇게 튀어나오고 또 골이 지고요. 나이 든 얼굴은 울퉁불퉁한 게 나이 든 얼굴이다. 그게 고르게 평평하면 애기들 얼굴이 되죠. 그렇다고 해서 요새 필러를 맞아가지고 뺑뺑하게 해놓은 사람들, 근데 그건 어린 얼굴이 아니고요. 풍선 부은 인조 얼굴 같은 느낌을 주죠. 굉장히 조심해야 될 거예요. 그 사이에서 우리가 미적인 그, 그걸 맞춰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아랫눈꺼풀입니다. 그래서 어린 애들도 하지만 좀 지나친 것이다. 또 수술 방법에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에서, 자, 첫째는 우리가 아는 하안검 성형술을 이야기할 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눈의 피부를 바깥에서 이렇게 째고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피부를 늘어진 걸 잡아당긴 다음에 여분을 잘라내고 눈 속의 지방을 재배치하고 꼬매주는 방법입니다. 피부에서 절개하고 지방 재배치하고 재배치. 또 하나의 방법은 눈꺼풀 속에서 하는 겁니다. 피부는 건드리지 않고요. 눈꺼풀을 뒤집어서 결막이 있죠? 그 결막에 절개를 가해가지고 저 속으로 들어와서 지방을 재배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 저 광고들에 음, 피부를 째지 않고 흉터 없이 레이저로 어, 아랫눈 수술한다는 것 광고가 많았습니다. 특히 한 십여 년 전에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러죠. 레이저로 짠다, 레이저로 수술한다면 사람들이 또 참 재밌어요. 굉장히 좋은 걸로 합니다. 네, 좋은 거 없습니다. 레이저는 단순한 칼 대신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 귀찮게 왜 그걸 사용합니까? 특별한 장점도 없습니다. 어쨌든 칼로 째도 되고 전기 소작기로 째도 되고 레이저로 째도 됩니다. 어쨌거나 눈 속에 점막을 절개하고 들어와서 지방을 처리하는 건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건 피부를 잘라내거나 뭐 근육을 잘라내는 게 없습니다. 지방만 재배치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피부를 자를 필요 없죠. 눈 속으로 들어와서 피부 늘어지면 별로 없으니까 눈 속으로 들어와서 지방을 재배치하는 겁니다. 자, 지방 재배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방이 적당히 있으면은 그 지방의 위치만 바꿔주는 겁니다. 학교 운동장에 흙이 이만큼 쌓여있고 파진 데가 있어요. 그, 그 높이가 딱 맞으면은 그대로 옆으로 평평하게 골라주면 재배치를 하면 되죠. 근데 흙은 많고 파인 데는 별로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방을 제거해내야 되죠. 또 흙은 조금이면 너무 파였어요. 그럼 지방을 보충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방법을 쓸까? 여러분은 모르시죠? 예. 의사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방을 재배치한 다음에 그 속에 들어가서 그걸 고정하기가 쉽, 장난이 아닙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은 눈폭이 좁고요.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서양 사람처럼 눈이 부드럽고 넓으면 수술하기가 쉬워요. 근데 우리는 아, 꼬막 눈에 피부는 탄탄한데 그 재배치하려면 저는 이제 그럽니다. 딱 수술 전 상태로 가서 꼬막 눈에 피부의 탄력이 너무 단단하면은 예, 그거는 피부를 절개해서 해야 됩니다. 예, 경결막하 하안검성형술이 흉터가 없어 좋긴 하지만 수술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많은 의사분들은 째고 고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쭉 내려놔요. 근데 제 경험에 의하면 그냥 내려만 놓으면 다시 올라가 붙습니다. 저도 수술한 걸 통해서 자꾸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이라는 건 자기 위치로 또 환원됩니다. 뼈가 붙듯이 지방이 내려갔던 것도. 그래서 정확히 고정하기 위해서 특별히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방을 많이 뺄까? 그대로 놔둘까? 보태줄까? 또 지방을 어디다, 밑에다 어디다 고정하고 얼마 몇 개를 고정할까? 예, 이거는 여러분이 전혀 아시질 못해요. 그게 수술자, 집도자의 미학적, 어, 미적 판단이고 어, 술기입니다. 레이저로 짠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피부를 아래눈 수술할 때 어떻게 했냐? 피부만 얇게 박리를 해가지고 지방만 조금 빼고 수술을 끝냈습니다. 피부 잘라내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야, 피부만 하니까 그거 별로, 야, 그래서 피부만 했더니 근육까지 해서 같이 들어가서 잘라냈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지방을 빼기만 한 겁니다. 재배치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재배치의 개념은 여기 있으면 또 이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눈뼈는 이렇게 눈뼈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눈뼈는 떴다 감았다 하면 눈이 이렇게 열어졌다 닫혔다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쪽과 바깥쪽에 딱 경첩이 붙어 있죠. 문짝처럼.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위로 밑으로 떠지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그 위는 전부 이렇게 septum, 격막이라는 것이 딱 싸고 눈 알 속에 있는 지방이 나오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어때요? 어, 조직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딱 막고 있던 창호지가 느슨해져 가지고 점점 점점 속에 있는 지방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딱 막고 있던 것이 흘러내려서 지방이 흘러내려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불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햇빛을 보면 불룩한 게 더 많이 보이거든요. 이걸 재배치한다는 건 뭐냐? 여기 딱 가로막고 있는 격막에 붙어있는 걸 띄워가지고 속에서 흘러나오는 지방을 그 밑으로 내려서 부족한 것을 보충해 주는 것이거든요. 음, 이것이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이죠. 어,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근육 밑으로 박리를 해서 그때도 지방 제거만 했습니다. 주로 제거. 조금 나와 있다면 그걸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천구백팔십 년대 수술할 때는 수술하고 나서 수술 결과가 미안할 정도였습니다. 좀, 조, 좋아지는 점이 당연히 있죠. 지방이 볼록하게 나와서 좀 들어가니까. 하지만 피부를 많이 잘라내지도 못해요. 왜? 여러분 아시죠? 아랫눈수술하고 눈이 뒤집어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죠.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 수술 방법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근육하에서, 피부 밑에 있는 근육하에서 박리를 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방을 재배치해서 경막 밑으로, 경막을 찢고 그 밑으로 내리고 고정하고, 맨 처음 고정을 안 했고요. 그 다음에 고정하게 되죠. 좀 더 확실한 결과를 얻기 위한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는 박리하고 지방을 재배치하는 개념 더하기 외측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쪽 경첩이 있잖아요. 이게 나이가 좀 자꾸 처져요. 어, 탄력이 떨어집니다. 마치 빨래줄이 우리 딱 잡고 있는데 빨래를 안 널어서 팽팽하게 해놨지만 빨래를 한 번 널고 이불 널고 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처지잖아요. 우리 이것도 육십 년, 칠십 년 쓰다 보면 처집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여기 하면은 처져서 눈이 뒤집어져요. 피부가 많이 많은 사람들은 눈이 뒤집어지면 피부를 많이 잘랐다고, 어, 욕을 많이 하죠. 예. 의사들도 바보가 아니라 조심스럽게 자릅니다. 그러면 왜 눈이 이렇게 되냐? 예. 여기를 수술한 부위를 이렇게 한 데서 유착이 일어납니다. 흉터 쫙 이렇게 잡아 당기기 때문에 예. 눈이 빨개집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자르기를 두려워합니다. 살짝만 안전해야 되니까. 안전해야 되니까. 근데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는 뭘 하냐? 예, 빨래줄을 널었는데 이게 줄이 처져 있잖아요. 그럼 한쪽을 잡아당기는 겁니다. 빨래줄을 탕탕하게 하고 피부를 잘라내는 겁니다. 탕탕하게. 그러면 피부를 좀 더 잘라도 좀 더 안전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탄력이 우리보다 약하기 때문에 눈도 잘 뒤집어지고 그래서 결막 수술할 때도 편하지만은 이걸 수술하면 잘 그, 어, 외번이라고 하죠. 안검 외번 뒤로 뒤집어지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가서 봐도 그 사람들은 자꾸 이거를 여기다 고정하는 걸 많이 했어요. 안 외곽, 눈의 외곽을 뼈에다가 골막이나 골에다가 뼈에다 고정해주는 음, 그런 시술을 같이 함으로써 피부를 좀 더 잘라낼 수 있어서 결과를 좋게 할 수 있고요. 나는 과정에서 유착을 방지해서 어, 안검 외반증을 좀 예방할 수 있고, 그, 그게 언제까지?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그거 하면은 지탱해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나이가 드신 분들은 하안검 성형술, 피부를 제거할 때는 웬만하면은 몇 가지 측정하는 기준이 있지만은 외안각 고정술을 당겨주는 술을 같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레이저나 뭐 여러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래 피부를 조여줘 가지고 콜라겐 생성을 해서 탄력을 더 주려고 하는, 왜? 잔주름이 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 없앨 수 있는데 그러면 진짜 피부를 많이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럴 수는 없으니까 안전하게 하는 게 의사들도 기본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에 와서 지금 수술은 아랫눈 수술, 하안검 성형술이 굉장히 발전하게 됐어요. 첫째 말씀드린 근육 밑으로 들어가고 또 결막으로도 들어가고 지방 재배치하고 고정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외측 안 외곽을 고정해 주는 걸 쓰고요. 그 다음에 피부를 살짝 더 탄력성을 주기 위해서 해주고, 이런 것이 안, 하안검 성형술을 굉장히 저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게 됐어요. 자, 그럼 지방을 많이 빼는 게 좋냐? 어떻게 되냐? 예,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방이 많을수록 아름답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지방이 좀 더 위축되기 때문에 지방을 많이 빼는 것보다는 조금 놔두는 것이 낫다. 그러면 그 정도가 제일 좋은 대답이 되겠고요. 하안검 성형술 제가 쭉 뭐 어디서 제가 읽거나 보지 않았습니다. 제 환자들 통해서 배운 것은 칠 년 내지 십 년 정도 지나면 다시 불룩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다시 하시라고 그러죠. 그래서 지금은 맨 처음 단계에서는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눈 속으로 들어가서 결막해서 지방 재배치를 해서 젊은 시절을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피부에 탄력이 떨어지고 다시 지방이 나오고 피부에 여분이 많다고 느껴지면 그때 가서 피부를 자르고 정식 하안검 성형술을 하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또 튀어나왔다 하면 예, 다시 또 할 수도 있었습니다. 두 번, 세 번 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직장 복귀하는 것도 얼마냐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죠. 나는 과정이. 예, 결막하러 하게 되면 우리 의사 친구들도 하면은 금요일날 했다 월요일날 수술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좀 독하죠. 한 삼, 사일만 돼도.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특별히 붓거나 혈종이 생기지 않았을 땐 그렇게 해요. 하지만 혈종이 생기거나 많이 붓거나 피가 나거나 또, 또 어, 경우에 따라서는 흰자 위에 멍이 들 수가 있습니다. 결막 부종도 생길 수가 있고요. 그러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뭐 움직이는 거, 네, 며칠 내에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특히 뭐 붓거나 이런 것 때문에는 아닌데 조금 눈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야가 보이는 것이 약간 어, 두 개로 보일 수도 있어요. 왜? 그 지방을 고정할 때 밑에 소위 말해서 어, 신경을 약간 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눈동자를 움직이는 신, 어, 근육도 조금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일시적인 부동시가 나타나거나 또 아랫입술, 아래 뺨 쪽에 감각이 이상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건 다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안, 안 됩니다. 나중 되면은. 자, 결론은 하안검이 불룩하고 지방이 흘러나오는 건 노화의 사인이기 때문에 어, 하안검 수술은 굉장히 할만한 수술이다. 어, 꼭 말씀드리겠고요. 젊었을 때는 만일 너무 지방이 많, 조그만 건 그냥 두세요. 근데 너무 신경이 쓰이거나 많이 나왔다 싶으면 결막 속으로 들어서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지방 재배치를 한다. 어. 또 지방은 많이 제거해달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평평하게 잘하지만 많이보다는 적당히 하자. 나중을 위해서도 나중에 필요하면 조금 더 뺄 수 있습니다. 근데 빼는 거는 간단한데 보태는 게 어렵습니다. 우리가 제일 그러죠. 제거한 파괴적인 수술은 쉬워요. 위암수술 뻑뻑 잘라 꼬매면 됩니다. 네. 그렇지만 다시 만드는 수술은 어렵습니다. 감사합니다.